뭐 결혼? 너 지금까지 연애 몇 번 했어? 열아홉 번?
이런 적은 처음이라고요.
처음은 무슨, 늘 새로웠지. 늘 첫사랑이었잖아.
그 누구도 이런 적은 없었어요.
마녀 같은 기집애일세.
네, 맞아요.
안 돼.
뭔가 달라요, 아빠. 많이 만나봤지만
에휴,
이런 기분은 진짜 처음이에요. 감 있다 봐요, 진짜. 아빠, 처음 만난 그 순간 바로 나 첫눈에 반했죠. 다른 여자와 다른 이 느낌, 내 운명 같은 설레임. 이건 그 그의 늘 기다려왔던 나의 반쪽.
글쎄 안 돼.
서로 늘 함께 해야만 완성되죠.
넌 아직 어려.
세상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어. 나만의 그녀, 날 위한 그녀, 내 운명 같은 내가 브래드 핏보다 잘났대요.
잠잘 때나 그렇겠지.
<laughs> 내가 슈퍼맨보다도 멋지대요.
너 이혼할 때 두고 보자.
세상 그 누가 온대도 내가 바로 최고의 친구, 최고의 연인, 최고의 화끈한 남자. 아빠, 안내를 한번 상상해봐요. 아빠도 분명히 좋아할 거예요.
별도 달도 다 주고픈 나의 연인,
징그럽게 나 닮은 놈,
세상 끝까지 영원할 우리 사랑,
사무치게 나 같은 놈,
이런 날 이해해줄 분 오직 당신.
감히 자식 놈을 이겨서 못하리.
언제나처럼
난 언제나 네 편,
언제나 내 편, 언제나 내 편.
언제나 네 편.
내가 브래드 핏보다 잘났대요.
네가 더 나아.
내가 슈퍼맨보다 더 멋지대요.
그건 좀.
세상 그 누가 온대도 내가 바로 최고의 친구, 최고의 연인, 최고의 화끈한 남자.
그동안 어, 동성애 작품을 꽤 좀 많이 한 편이잖아요. 그래서 저도 그동안에 그 어떤 하면서 느꼈던 바를 좀 하고 싶어서 정말 흔쾌히 너무 감사하게 정말 저한테 연출 의뢰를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할 정도로 했고요. 기본적인 작품 방향은 원작의 구조를 흐트러뜨리지 않는 선에서 삼십 년이라는 세월에 그 좀 클래식하다면 클래식하고 어떻게 보면은 좀 약간 올드하다라는 점을 좀 젊게 만들고 소품과 코디를 좀 요즘 감각으로 했다는 정도로 했습니다. 어, 작품이 만드는 사람이, 보는 사람이 연령대가 낮기 때문에 이 라카지오폴도 원래 원작보다는 조금 더 경쾌하고 밝고 명랑한 쪽으로 그렇게 주제를 잡았습니다.
라카지는 라이센스 작품이긴 하지만 굉장히 애정이 많고 애증이 많은 작품입니다. 어, 준비하면서 사실은 그 많은 곡들을 편곡을 해야 됐었고 또, 어, 뭐 안무곡 같은 경우는 작곡까지도 해야 되는 그런 이 그 작품의 컨셉에 맞게 좀 젊고 화려하고 명랑하게 만들기 위해서 어, 나름 음악의 그 원래 있는 원작을 어, 최대한 그 손상시키지 않으면서 더 예, 세련되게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이 반창작 같은 느낌이 사실은 들기 때문에 더 어, 사랑하는 작품이 아닐 수 없습니다.
어, 많은 작품을 뮤지컬에서 안무를 해왔지만 이번 작품은 좀 특별하고 좀 힘들었어요. 왜냐하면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남자들이 하이힐 신고 또 twerking 동작을 하고 여자 춤을 춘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. 그래서 그 남자들을 뽑아서 한 두 달 동안 연습을 시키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우리 라카지 걸들한테 주입시킨 거는 그 뼛속까지 여성성을 잊지 말자.
또 성화 형님이랑 다현 형님이랑 대기실을 같이 쓰는데 성화 형님이 대기실에 살림을 차리셨어요. 이렇게 침대도 있고 뭐 며칠 전에는 또 사물함 이렇게 철제 사물함을 또 사오셔가지고 여기는 이 칸, 여기는 네 칸, 뭐, 뭐 가방도 놔두고 냉장고 보면 뭐 약도 있고요, 뭐 많습니다. 비타민도 챙겨주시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정말 가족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요.
사실 처음에는 조금 적응하기 힘들었어요. 사실은 이제 계속 이제 성화 형도 보면서 엄마다 엄마다 계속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지만 그게 잘 받아들여지지는 않더라고요. 근데 최근에 조금 놀랬던 게 드레스 리허설을 하면서 엄마한테 조금 화를 내는 부분이 있었는데 어 그때는 정말 엄마가 좀 밉기도 하고 엄마에 대한 마음을 가지고서 연기가 나오더라고요. 진심 어리게. 그래서 그 리허설이 끝나고 혼자서 어 나도 모르게 정말 엄마라고 느꼈나 보다. 이제는 정말 엄마로서 느껴지나 보다라고 느꼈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아우 너무나 좋은 호흡을 가지고서 연기를 같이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남경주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는 야 너는 진짜 내 아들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그래서 그때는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. 이제.
너한테 더 이상 뭘 더 어떻게 해줘야 해? 제발 좀! 조금만 더 절 이해해 주세요. 조금만 더 절 이해 좀 해달라고요. 조금만 더? 조금만 더 널 이해해달라고? 그 누가 너에게 이만큼 사랑을 줄 수 있나? 네 걱정만 하면서 보내온 오랜 시간 생각해봐, 기억해봐. 그 누가 그렇게 그 어떠한 굳은 일조차도 너에겐 다 해줬지. 늘 너에게 미안해하면서 눈치 보며 생각해봐, 기억해봐. 그 누가 그렇게 네가 아파할 때, 네가 괴로울 때 더욱 아파하고 더욱 애태웠지. 늘 너만을 위하여 자신을 바쳐온 지난 세월, 늘 네 행복 위하여 눈물진 많은 시간, 생각해봐, 기억해봐, 그 누가 그렇게 너의 절망조차 너의 슬픔조차 대신 감싸 안고 널 지켜준 사람, 늘 너만을 위하여 자신을 바쳐온 지난 세월, 늘 네 행복 위하여 눈물진 많은 시간, 생각해봐, 기억해봐, 그 누가 그렇게.